스포츠를 분석하는 사람들이 좋다. 맥아서 FC와 애드류나 경기, 기록식 분석 들어갑니다. 이번 경기의 기본 흐름은 무승부입니다. 특히 3대3 무승부가 33.8 배당으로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맥아서가 화력을 폭발시킬 경우 5대1 대승이 97배당으로 고점대 시나리오가 열려 있습니다. 반대로 애드류나는 원정에서 다득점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0대4가 67.6배당, 1대4가 40.5배당, 2대4가 48.5배당으로 잡혀 있습니다. 즉, 기본은 3대3 무승부, 보조는 맥아서의 대승 또는 애드류나의 원정 다득점까지 열어둬야 하는 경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꾹. 당첨되게 하소서.